회식 때문에 아주 죽겠지? 내가 숙취비책을 알려줄게. 스킵하지 마!
숙취 안녕! 술자리 꿀팁 이태백의 숙취비책!
내가 바로 주당 이태백이다! 내시 왔어? 안 좋아, 그게 뭐니? 아,
아니, 우리 건데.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아유, 튀김 좋아해?
초급, 물컵은 술을 뱉기 위해 존재한다.
쉬운 거부터 알려주지.
술을 주댕이에 머금고 물을 마시는 척 하면서 뱉는 거야.
쉽지? 한번 해봐.
오, 되네.
야야! 그거 술이야! 아유, 진짜 저게 지가 뱉은 술을 다시 입에다 쳐내! 머리가 조그마만 지금 들은 것도 없나 저게? 어?
중급, 손은 눈보다 빠르다. 요 손모가지를 쓱 짠을 하면서 빠세!
잘 봐.
들이부어!
쉽지? 배웠으면 한번 해봐! 빠세! 빠세!
이 새끼 그냥 손모가지를 그냥 으!
아픈데?
안 아파?
어. 부러졌네?
고급, 마시지 말고 빨아들여라!
이제 소품을 이용한 방법이야. 사람은 머리를 써야 돼. 어? 대가리에 안주만 가득 차가지고 씨. 꺼내 먹어! 술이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지? 잘 봐라, 알았어?
이렇게 넥타이를 넣어서 술을 쭉 빨아들이고 그 다음엔 이렇게 쭉 짜주고.
잘 봤지? 한번 해봐. 잘 안 되는데.
어휴, 코를 잡아 뜯어버려. 이걸 한 방에 못 집어넣어?
살려줘! 내가 오늘 알려준 기술은 보통 기술이 아니다. 자신 없으면 이걸 챙겨. 이게 바로 진짜 숙취비책이니까.
숙취에 강하게 이태백의 숙취비책!
즐거운 술자리에 술 처먹고 개되는 비영신들아, 숙취비책 먹고 사람 되거라. 아, 술 가져와. <laughs>